시즌 마지막 대회 첫 라운드를 마치셨는데 간단하게 소감 좀 들어보겠습니다.
마지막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. 너무 아쉬워요. 솔직히 저는 이 대회를 치르기 전까지는 물론 나쁘지 않았지만 정말 우승 빼고 다 해본 그런 해여서 그런지 조금 더 아쉽기도 해요. 근데 그래도 점점 저도 제 개인적인 이제 목표가 하나가 생겼었었는데 이제 저번 주 대회를 기점으로 이제 시즌 동안 이제 전부 컷 통과라는 그런 기록이 점점 갈수록 저도 조금은 목표로 잡히면서 욕심이 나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이제 다 목표를 이루고 진짜 딱 우승만 못했는데 별로 이번 1라운드 대회에서도 올해 그냥 충분히 잘했다. 그냥 컷 탈락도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플레이 해보자. 그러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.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잘 된 것도 있지만 좀 아쉬운 것도 있지만 그래도 좀 순조롭게 스타트하는 것 같아요.
사실 우승하는 것도 어렵지만 모든 대회에서 컷을 통과하는 것도 만만한 일은 절대 아니잖아요. 본인 스스로한테 상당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랑스럽기도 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에요?
그러니까 저도 좀 이게 제 골프 인생에서 제가 1년 동안 컷 통과를 다 통과할 줄은 정말 상상조차도 안 해봤어요. 저도 사람이고, 요즘 같은 이제 좀 선수층도 두텁고, 그다음에 제가 컨디션이 좋았다 안 좋았다 할 수도 있는 부분에서 절대 한 시즌 동안 전부 컷 통과를 할 거란 생각 안 했는데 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. 우승을 목표로 하다 보니 그랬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고의 정상은 못 찍었지만 이런 부분은 제 골프 인생에서도 조금 제 개인적으로 기록에 좀 생각이 날 것 같아요.
사실 올 한 시즌을 돌이켜보면 잘 안 풀렸던 때도 있었고 또 이시우 코치님이 직접 또 캐디백을 내주셨던 순간도 있었고 상당히 박현경 프로 개인의 골프 인생에 있어서도 기억에 남는 순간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일단 올해 제가 마지막 날 또 챔피언조에서 플레이를 했던 게 삼다수 마스터즈거든요. 상반기에 플레이가 좀 생각보다 정말 잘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하반기 첫 대회에서부터 이제 챔피언조 들어가고 첫 탑3를 기록하고 좀 그런 제가 이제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저희 큐티플 팬분들이 올 시즌 첫 페어웨이를 밟은 곳이에요. 거기가 이제 마지막 날 챔피언조는 이제 페어웨이를 걸을 수 있잖아요. 비록 우승은 못했지만 그런 순간들이 기억에 남고 또 저희 프로님께서 캐디를 해주셨을 때 솔직히 거기서 터닝 포인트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상반기 마지막 대회에서 이제 프로님께서 캐디를 해주시면서 자신감도 많이 올려주시고 또 프로님께서 제가 더 뭐가 부족한지 연습 때만 보시다가 이제 시합 때 직접 보시니까 좀 그런 걸 다 체크해서 훈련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하반기에 확실히 상반기보다 더 좋은 성적을 냈다 생각하거든요. 그 두 가지 순간이 좀 기억 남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번 대회를 마치면 이제 비시즌으로 들어갈 텐데 오랜 기간 또 팬들을 못 보시는 기간이 또 생겨요.
네.
팬분들한테 미리 좀 인사를 좀 한 말씀 건네주시죠.
그래도 작년보다 비시즌이 길 것 같진 않아요. 왜냐하면 해외 시합도 있고 하다 보니 이제 해외까지도 또 와주시는 팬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정말 감사하게도. 그래서 일단 저는 이 대회가 끝나도 그 12월 달 해외 시합이 끝날 때까지 온전히 쉬진 못할 것 같고 다시 몸 잘 만들어서 그 대회까지 좋은 마무리하고 올해 2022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겨울에 1월, 2월에 또 정말 아쉬웠던 부분들을 정말 다 이 악물고 준비를 해와야 될 것 같아요. 올해 아쉬운 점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을 다 털어내기 위해서 정말 이 악물고 훈련 다녀오겠습니다.